아이패드미니 C타입 OTG 젠더 USB를 라딕스, 샌디스크, HIKSEMI 제품별로 총정리했습니다. 5위입니다. C타입 OTG 젠더 케이블로 초고속 데이터 전송을 경험하세요. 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지금이 기회입니다. 4위입니다. C타입 라딕스 USB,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드라이브, 128GB 대용량으로 데이터 걱정 끝. 14,860원으로 편리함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C타입 라딕스 USB, HIKSEMI S450, 10% 할인으로 256GB 대용량을 40,900원에 만나보세요. USB 3.2로 빠른 속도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C타입 라딕스 USB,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 드라이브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48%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64GB 용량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스타리움 OTG 리더기로 편리함을 더하세요. C타입 연결로 스마트폰, PC에서 자유롭게 데이터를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콤팩트한 골드 디자인은 세련미를 더하고 11,960원으로.